젠틀한 팬 서비스 타임 시작합니다. 자, 지금 두 개의 행운의 상자가 들어왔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나의 상자에는 여러분의 자리 번호, 그리고 하나의 상자에는 여러분들과 함께할 팬 서비스예요. 한 분씩 한 분씩 뽑아주셔서 일단 자리 번호를 뽑으면 올라오셔서 그 팬이 무엇을 할지를 뽑아주는 겁니다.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back hug도 있고요. 눈 맞춤 5초도 있고요. 이름 따뜻하게 불러주기도 있고 단체 셀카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요. 자, 요거 김경원 감독님부터 시작합니다. 감독님, 자, 자리 번호부터 뽑아주시죠. 여기 하나씩 일단 다 뽑아주시고 자리로 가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그거는 본인이 뽑는 게 아니고 팬이 뽑는 겁니다. 네, 자리만 뽑아주시면 돼요. 자, 너무 낮죠? 우리 주지훈 씨도 뽑았나요? 좋아요. 자, 감독님부터 번호를 불러주세요.
D7번.
D7. D7번. 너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나오세요. <laughs> 네. 자, 감독님이 <laughs> 뽑아주셨는데 얼른 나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D7번이 지금 가방을 벗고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이 스치고 있는 것 같아요.
저기 그렇게 혼자 나오면 뭐하니까 8번도 나와요. 같이.
정말로요? D8번! 어머! D8번을 뽑아주셨어요. 우리 박성웅 씨가 웬일이야? 7번, 8번을 같이 뽑혔어요. 나오세요. 자, 그러면 이제 좌석 번호는 끝이 났고 어서 오세요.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 23살 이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누구 보고 싶어서 오셨어요?
저 사실 친구가 시사에 당첨돼가지고 같이 따라왔는데.
원래 친구 따라오면 캐스팅 되는 거 아시죠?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과연 팬 서비스 어떤 걸 받게 될지 직접 뽑습니다. 아, 정말 새롭죠? 앞으로 보여주세요. 친구와 함께 왔는데요. 이름 따뜻하게 불러주기 김경원 감독님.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감독님 조금만 서서 마주보고 조금 전에 성함이
이유미요.
유미예요. 유미 정말 따뜻하게, 정말 뭐라고 손난로 핫팩처럼 따뜻하게 이름뿐만 아니라 한마디 곁들이셔도 됩니다. 자, 가시죠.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가 있죠. 무슨 말씀이세요? 김경원 감독님인데요. 자, 마주봐 주시고요. 갑니다.
어, 유미 씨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니, 안 돼요. 너무 딱딱해요. 유미야, 유미야.
유미야,
자, 갑니다.
유미야, 영화 재밌게 잘 봐주길 바래. 고맙다.
와! 선물 주시죠. 사인된 달력을 우리 유미 씨께 드릴게요. 축하드려요, 유미 씨. 축하드립니다. 네.
유미, 유미,
유미, 유미,
아우, 저 유미 씨 내려갈 때까지 좀 해주세요.
유미, 유미.
유미,
유미. 꿈에 나오겠다, 꿈에 나오겠어. 자, 이번에는 박성웅 씨가 뽑으셨죠. 자, 팬 서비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
23살 장소영입니다.
아, 그 친구가 이 친구군요. 소영 씨 따라왔다가 둘 다 됐어요, 지금. 와, 대박. 자, 앞으로 보여주세요. 이름 따뜻하게 불러주기. 친구가 대박이다, 둘이. 자, 자, 이쪽으로 마주 보세요. 정말 따뜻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박성웅 씨. 소영이에요, 소영이. 선물 받으시고요.
소영아, 사랑해.
축하드려요.
소영, <laughs>
소영,
소영 씨 내려갈 때까지 두 분.
소영.
요요.
소영, 유소영.
아, 너무 좋네요.
장소.
자, 이번에는 성은 씨 자리 번호
2에 19번이요.
29번. 어서 오세요.
꼈어요.
오, 얼른 오세요.
남자분에서 꼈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주지훈 씨도 일단 번호를 말씀드릴까요?
2열 23번.
223, 223, 2에 23번 어디 계세요? 2열에 23번. 네. 어머, 아버님 오셨어요.
와우, 와우, 아버님.
네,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아빠 친구다.
네. 자, 진짜. 자, 일단 와주시죠.
아니다. 고모인가? 고모네. 고모. 나 우리 고모를 뽑았어.
친구 뭐 친구.
대박.
근데 고모 이름 따뜻하게 불러주긴 하면 어떡하지?
자, 일단 성은 씨 팬 어서 오세요.
주작 아니야.
자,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laughs>
여기 계신지도 몰랐어. 대박.
배우 감독님과 단체 셀카입니다.
와우.
본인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24살 최준영이라고 합니다.
준영 씨 축하드려요. 자, 다 같이 셀카 찍을게요. 전화기 갖고 오셨나요? 아, 지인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 같이 우리 성은 씨가 선물도 주시고요. 자, 지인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확 우리 귀엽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성은 씨가 악수도 해주세요. 성은 씨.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분 정말 고모라면 너무 소름 끼치는데요. 23 놔주시죠. 어머, 어머.
고모.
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정말 주지훈 씨 고모세요?
네, 맞아요.
서로 주지훈 씨가 고모를 뽑았네.
주작 아닙니다.
자, 고모가 사실 가족 친척이 이런 팬서비스 받기가 더 힘듭니다. 고모님 약간은 어색할 수 있지만 뽑아주시고요.
근데 고모를 back hug 이렇게 좀.
네.
좋아.
이름 따뜻해.
아니 이름.
고모 이름 알죠? 자, 고모님 이쪽으로 오시고요. 자, 이번에는 가족이니까 네. 어깨에 손을 살짝 한쪽 올려주시고요. 자, 갑니다.
연희 고모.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고모부랑 왔어?
연희 고모께 선물 드리고 우리 고모님 주지훈 씨한테 한 말씀 하시죠.
어?
아, <laughs> 영화 대박 나라고요. <laughs>
이 이름은 사실 주지훈 씨보다 박성웅 씨가 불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연희야, 사랑해.
축하드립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여러분 놀라움의 연속 아닙니까?
이따 봐. 대박. 와.
친구 따라왔는데 친구 둘 다 같은 걸 뽑게 되고 주지훈 씨 고모를 우리가 볼 기회가 정말 이런 행운이 연희 고모님을 만나게 됐어요.